요즘은 세상 곳곳에서 고통과 슬픔이 피부로 많이 와 닿네요. 질병과 코로나로 고통당하는 분들도 또 이전에는 별로 관심 없었던 노숙자들도 눈에 들어오고요. 북한 사람들을 위해서 기도도 나오고 또 요즘은 남미 사람들의 정처 없는 피난민 행렬도 눈에 들어옵니다. 이 모든 비참한 형편이 죄로 인한 결과라고 생각하니까 더더욱 예수님의 구원의 의미를 깨닫게 됩니다. 또한 사단을 없애겠다는 하나님의 약속을 다시 확인하게 됩니다. 오늘 성경 본문 말씀은 창세기 2장 4절에서 3장 말씀입니다. 한 사람의 순종치 아니함으로 많은 사람이 죄인 된 것 같이 한 사람으로 순종하심이 많은 사람이 의인이 되리라 라고 하는 주제 말씀으로 함께 나눕니다. 이 창세기 3장은 우리 인간의 지상 낙원에서 처음 죄가 시작되고 그로 인해서 사망에 처해진 인간의 처지를 말해주고 있습니다. 그리고 십자가의 승리를 알려주는 아주 중요한 성경장이지요. 우리가 얼핏 볼 때는 사단의 승리이고 철저한 인간의 실패로 끝나는 것처럼 보이지만 죄인인 우리에게 주어진 가장 확실한 구원의 약속이 바로 이 창세기 3장입니다. 하나님의 심판으로 인간을 구원하겠다는 내용이 포함되어 있지요. 그럼 먼저 창조주이신 여호와 하나님이 사람을 창조하시는 구체적인 모습을 창세기 2장 11절 같이 봅니다. 여호와 하나님이 흙으로 사람을 지으시고 생기를 그 코에 불어넣으시니 사람이 생령이 된지라. 흙, 티끌로 하나님이 손으로 사람을 친히 만드시고 생기를 그 코에 불어넣으셨지요. 바로 하나님의 숨결, 살리는 기운, 생명을 예수님이 불어넣으셔서 비로소 사람이 살아있는 존재가 되었습니다. 피조물로 지으신 사람, 아담을 하나님은 아들이라고 칭하셨지요. 예수님의 계보를 기록한 누가복음 3장의 혈통상 아담을 하나님의 첫 아들로 기록하고 있습니다. 하나님 아버지가 우리의 아버지이시고 우리는 그의 자녀라고 기록하셨습니다. 흠없고 순결한 첫사람 아담에게 그리고 에덴 동산을 주셨지요. 왕으로서 다스리라고 하시고 그리고 중요한 한 가지는 명령하셨어요. 창세기 2장 17절 동산 각종 나무의 열매는 먹되 선악을 알게 하는 나무의 실과는 먹지 말라. 네가 먹는 날에는 정녕 죽으리라 라고 명확하게 말씀하셨습니다. 그가 먹게 되면 반드시 죽을 것이라고 말씀하셨습니다. 왜 이렇게 강하게 말씀을 하실까요?
인간과 하나님은 오직 생명의 말씀으로만 생명이 유지되기 때문입니다. 그러나 이제 창세기 3장에 이 행복을 시기 질투한 사단이 이 에덴 동산을 무너뜨리기 위해서 뱀을 통해 하와에게 접근합니다. 옛 뱀, 곧 마귀 사단이지요. 이미 하나님은 이 자녀들에게 천사를 보내서 이 사단이 유혹해 올 것에 대한 경고를 주셨어요. 그러나 남편 곁을 떠나 혼자 동산 중앙에 있는 선악과 나무까지 온 여자는 곧 사단의 속임수에 노출되게 되지요. 하나님이 참으로 너희들의 동산 모든 나무 실과를 먹지 말라 하시더냐 하고 사단은 하나님을 의심하고 불신하도록 여자를 유혹합니다. 이에 여자가 대답하지요. 동산 나무의 실과를 우리가 먹을 수 있으나 동산 중앙에 있는 나무의 실과는 하나님의 말씀에 너희는 먹지도 말고 만지지도 말라. 너희가 죽을까 하노라 하셨다. 라고 대답합니다. 이제 이 여자가 이때부터 뱀의 유혹에 넘어가고 있음을 볼 수 있습니다. 여러분들도 알 수 있듯이 먼저 이 여자는 분명히 선악을 알게 하는 나무로 가르침 받았어요. 그런데 지금 이 여자는 모호하게 동산 중앙에 있는 나무라고 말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먹는 날에는 정녕 죽으리라고 하신 하나님의 말씀을 어떻게 왜곡시키나요? 먹지도 말고 만지지도 말라. 죽을까 하노라 라고 의심의 말로 왜곡해서 넘어가고 있는 여자의 마음을 알 수 있습니다. 이 말에 사단은 너희가 결코 죽지 아니하리라 라고 하는 거짓말로 여자를 기만합니다. 하나님께서는 먹으면 정녕 죽으리라고 했고요. 이 사단은 결코 죽지 아니하리라 그랬고요. 여자는 죽을까 하노라 라고 이렇게 다른 말로 와전되고 있습니다. 여기서 너희가 그것을 먹는 날에는 너희 눈이 밝아져 하나님과 같이 되어 선악을 알 줄을 하나님이 아심이라 라고 사단이 말합니다. 이것은 루시벨이 하늘 정부에서 하나님을 대항해서 높아지고자 했던 본인의 모습을 나타내줍니다. 이 무고한 여자를 죄악으로 파멸시키려고 하는 무서운 사단의 계획인 것이죠. 저는 처음부터 살인한 자요, 거짓의 아비입니다. 우리도 하나님의 말씀을 정확히 아는 것이 중요합니다. 어설피 말씀을 알게 되면 하와와 같이 사망에 이르는 사단의 유혹에 빠지게 됩니다. 말씀을 알더라도 정확히 똑바로 깨닫는 것이 얼마나 중요한 것을 다시 한번 깨닫게 됩니다.
이제 이 여자의 대답에는 벌써 그 사단의 사상이 나옵니다. 여자가 그 나무를 본즉 먹음직도 하고 보암직도 하고 지혜롭게 할 만큼 탐스럽게 보였어요. 눈이 밝아 하나님과 같이 된다고 하는 사단의 유혹에 그녀의 시선에 변화가 생긴 것이지요. 그래서 선악과를 먹으라고 부추기면서 넘어지기를 기다리고 있는 사단의 모습이 우리에게 지금 보여지고 있습니다. 지금도 대적 마귀가 우는 사자같이 두루 다니며 삼킬 자를 찾고 있다고 깨어나라고 하나님이 우리를 향해서 경고하고 계시지요. 하나님의 말씀을 놓칠 때 사단은 우리 틈을 보고 들어옵니다. 그래서 예수님은 마귀에게 시험 받으실 때 그분의 무기는 바로 하나님의 말씀이었지요. 말씀으로, 그 말씀을 믿음으로 승리할 수 있었으나 이 여자는 분별력을 잃게 되었어요. 그래서 하나님의 명령을 어기고 선악과를 따먹습니다. 더 나아가서 남편에게도 그 열매를 주므로 함께 받아먹었어요. 그 결과가 무엇인가요? 이제는 죄악이 이 지구상에 들어오게 된 것이지요. 불순종, 불충성에 대한 죄악의 열매를 거두게 되었습니다. 그래서 3장 7절에 보면 이에 그들의 눈이 밝아졌다고 했어요. 그런데 그들의 눈이 밝아진 결과는 무엇입니까? 가장 먼저 그들은 자기들의 몸이 벗은 것을 알았다고 했어요. 이제까지 하나님께서 주신 빛의 두루마기가 사라지고 그들은 자기들의 수치를 보고 알게 된 것이죠. 사단이 하나님과 같이 된다고 거짓말했지만 그들의 육체적인 눈이 열려 이제는 하나님께 대한 죄악의 결과를 보게 되었습니다. 이제는 죄에 대한 의식이 생겼고요. 장래에 대한 두려움과 영혼의 벌거벗음을 느꼈습니다. 그래서 스스로 벌거벗은 것을 가리기 위해서 무화과 나무 잎을 엮어서 치마로 부분으로 가렸지요. 남에게 수치를 보이고 싶지 않아 서로 간에 단절이 생기고 두려움과 영혼의 곤고함과 가련함과 죄책감으로 고통당하는 모습, 바로 이것이 지금 우리들의 모습 아닙니까? 이때 하늘은 이 비참한 광경, 죄로 속박당한 인류를 슬픔과 통곡과 연민과 동정심으로 바라보았습니다. 죄가 하나님과의 분리를 가져온 것이지요. 이 하나님과의 단절은 두 사람 사이도 분열시켰습니다. 불화가 찾아온 것이지요. 아담과 하와가 무화과나무 잎으로 가리려고 했지만 죄를 가리지는 못합니다. 우리 노력으로는 죄를 한 점도 지을 수 없습니다. 나의 세포 세포마다 있는 이 죄성은 오직 전능자이신 우리를 만드신 여호와 하나님만이 깨끗게 하실 수 있는 거지요.
이제 하나님이 동산에 그들을 찾아오셨습니다. 왜 그런가요? 그때 아담과 하와는 어떤 반응을 하나요? 그들은 하나님의 음성을 듣고 동산 가장 깊숙한 곳, 나무 밑에 하나님을 피해서 숨었습니다. 사망에 처해진 자식들을 찾아오시는 하나님의 마음을 우리는 얼마나 이해할 수 있을까요? 아버지를 피해 숨은 자식을 보는 아버지의 마음은 얼마나 기가 막히실까요? 그들을 향해서 네가 어디 있느냐라고 부르십니다. 여러분들은 하나님 앞에서 혹은 부모님 앞에서 두려워 숨었던 상황에 놓인 적 있으신가요? 바로 지금 이 아담과 하와의 모습이 바로 제 모습이구나 하는 것을 깨닫게 해주셨어요. 그리고 이제껏 그것을 큰 죄로 깨닫지 못했었구나 하는 것을 새삼 놀라고 제 자신을 놀라서 회개 기도하게 하셨어요. 이렇듯 인간 스스로 자기 뜻과 의지대로 해결하려는 교만, 이것이 바로 우리 인간들의 모습입니다. 그럴지라도 하나님은 구원하시고자 간절한 마음으로 그들을 찾아오셨습니다. 그들이 두려워한 이 감정은 여기 창세기에 처음 등장하는 단어로 그 뒤 우리 인생은 어떤가요? 두려움과 근심, 걱정으로 365일 지내고 있습니다. 그리고 이제 하나님이 이 범죄한 부부에게 죄를 깨닫게 하려 질문하시지요. 그들은 회개가 아닌 서로에게 원인 탓, 자기 변명을 합니다. 하나님께로, 여자에게로, 뱀에게로, 환경에게로. 그때부터 우리는 곧잘 남 탓하는 것이 우리의 생활이 된 것 같아요. 이렇듯 불순종, 불충성, 나를 높이려는 정신, 이것이 바로 우리 죄인들의 모습입니다. 마침내 하나님은 이 죄인들을 향해서 심판 선고를 하셨습니다. 먼저 뱀에게 저주와 멸망의 심판을 하셨습니다. 사단을 영멸하겠다는 약속입니다. 그리고 땅을 저주하셨지요. 그러나 자식들에게는 어떻게 하셨나요? 구원의 심판을 주셨습니다. 예수님으로 말미암아 구원하시겠다는 하나님의 죄를 담당하시겠다고 약속하셨습니다. 그리고 여자에게 해산의 고통과 아담에게 종신토록 수고해야 할 것을 말씀하셨습니다. 왜요? 해산의 고통을 경험함으로 예수님의 영혼을 구원하고자 고통받으셔야 함을 상기시키기 위함이고요.
이제 하나님은 그들을 향해서 너는 흙이니 흙으로 돌아갈 것이니라 라고 선언하셨습니다. 선악과를 먹는 날에는 정녕 죽으리라고 말씀하신 대로 원위치대로 그들은 흙으로 돌아가야 했습니다. 죄의 형벌, 사망에 처해졌습니다. 인류의 가장 큰 비극적인 사건이 이 창세기 3장인 것이지요. 자기의 형상을 따라 지은 자식에게 사망을 선언해야 하는 하나님의 마음은 가장 가슴 찢어지는 고통입니다. 그러나 아버지의 마음은, 사랑은 이 죄인들을 구원할 큰 계획을 이미 갖고 계시지요. 하나님은 이들의 절망과 슬픔을 아시고 복스러운 소망을 창세기 3장 15절에 말씀하셨습니다. 내가 너로 여자와 원수가 되게 하고 너의 후손도 여자의 후손과 원수가 되게 하리니 여자의 후손은 네 머리를 상하게 할 것이요 너는 그의 발꿈치를 상하게 할 것이라 라고 원복음을 말씀하셨습니다. 흙으로 죽는 것은 확실하지만 새 생명의 보증을 주신 것이지요. 우리를 위한 구주의 탄생과 그분의 고난과 최후의 승리를 약속하신 것이지요. 즉각적인 보증을 주셨습니다. 바로 예수 그리스도의 피, 보혈로 인한 속죄입니다. 예수님만이 우리의 죄를 용서해 주시는 구원자이신 것이지요. 인간의 죄악을 미리 내다보시고 창세전부터 예정하신 아들 예수님의 보혈만이 우리의 사망에서 생명으로 다시 돌려줄 수 있는 거지요. 그래서 때가 참에 하나님이 그 아들을 보내사 여자에게서 나게 하시고 우리로 아들의 명분을 다시 얻게 하셨습니다. 첫째 아들은 죄로 사망하지만 여자의 후손 마지막 아담이신 예수님으로 말미암아서 생명을 다시 주시는 것이지요. 이 아담이 어떻게 했나요? 그 여인의 후손에 대한 약속을 믿었어요. 그래서 아내의 이름을 이제 하와라고 지었지요. 산자, 생명이라는 의미인 것이죠. 완전한 멸망의 처지로부터 구원을 받게 될 것을 아담이 믿었다는 것을 뜻합니다. 이제 아담과 아내를 위해서 사랑의 여호와 하나님이 가죽옷을 지어서 입히셨습니다. 죄 없는 어린 양을 잡는 모습을 보면서 아담은 자신의 죄와 하나님의 자신을 향한 뜻을, 마음을 알았을까요? 그런데 이 어린 양이 누구인가요? 세상 죄를 지고 가는 하나님의 어린 양, 독생자 예수님이십니다.
도수장으로 끌려가는 어린 양, 털 깎는 자 앞에 잠잠한 양, 바로 예수님이십니다. 그가 찔림은 우리의 허물을 인함이요, 그가 상함은 우리의 죄악을 인함이요, 그가 징계를 받음으로 우리가 평화를 누리고 그가 채찍에 맞음으로 우리가 나음을 입었도다. 우리의 허물과 죄로 죽었던 우리를 살리셨고 십자가로 중간에 막힌 담을 허시고 하나님과 화목하게 하셨습니다. 하나님으로부터 멀어졌던 이 세상을 다시 하늘과 연결시키셨습니다. 하나님이 세상을 이처럼 사랑하사 독생자를 주셔서 저를 믿는 자마다 멸망치 않고 영생을 얻게 하셨습니다. 얼마나 무한한 희생의 경륜인가요? 23절 보면 하나님은 그들을 에덴 동산에서 내어 쫓으셨지요. 생명나무로 가는 길을 화염검 든 천사로 그 길을 막게 하셨어요. 아담은 얼마나 잃어버린 에덴 동산으로의 회복을 그리워하고 죄에 대한 후회와 탄식과 비명과 통곡을 했을까요? 잃어버린 에덴 동산을 바라보면서 얼마나 하나님 아버지께로 돌아가고픈 마음을 가졌을까요? 그러나 하나님은 얼마나 더 그 자식들을 보면서 슬픈 탄식을 하셨을까요? 그 자식들이 우리가 다시 돌아오기를 얼마나 애타게 기다리고 계실까요? 그래서 우리들은 영원을 사모하는 마음을 가지고 예수님의 재림을 그토록 고대하고 있는 것이지요. 바로 하나님은 우리에게 새하늘과 새 땅을 약속하셨습니다. 거기에서 우리는 다시 생명나무로 나아갈 수 있고요. 다시는 죄와 저주와 사망과 고통이 없는 행복과 즐거움으로, 그리고 그곳에서 세세토록 왕노릇하겠다는 놀라운 약속과 축복, 여러분들 다 기억하시지요? 그런데 어떻게 이런 일들이 가능할까요? 우리의 첫사랑을 회복할 때 다시 생명 과실을 주어서 먹게 하시겠다고 약속하셨어요. 나의 행위를 회개하고 예수님 사랑을 지금 회복해야 할 때입니다.
왜냐하면 예수님만이 우리를 에덴 본향 새하늘의 아버지께로 인도해 주실 수 있는 길이시지요. 그분만이 진리시고 그분만이 생명이시지요. 우리 처소를 예비하고 곧 우리를 데리러 오시겠다는 기쁜 약속 우리에게 주셨어요. 그리고 이제 그 날이 심히 가까웠습니다. 그러므로 예수님을 더욱 자주 말씀 속에서 묵상하면서 그분을 바라보기를 소망합니다. 우리의 지금 현재 모든 고통과 슬픔을 다 아시고 우리와 현재 동행하시는 임마누엘 예수님께 감사 찬송드리면서 우리의 소망이신 예수님의 약속을 믿고 담대하게 이 세상을 승리하는 우리 모두가 되시길 빌면서 오늘 말씀 마칩니다.